문제에서 지금 한 내각의 크기가 한 외곽의 크기, 각의 크기 비가 3대 1이래. 그런데 우리가 요것만 잠깐 보면 정오각형 한번 볼까요? 정오각형. 정오각형에서 지금 내각과 외곽. 여기를 우리가 여기 보시면 여기를 내각이라고 외곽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요거 합해서 몇 도가 돼야 돼요? 내각과 외곽을 합하면은 180도가 돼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이게 내각이 되는 거고 이게 외곽이 되는데, 그래서 3, 뭐 A라고 할까? 3A 대 A 하면 이만큼은 4A가 돼야 됩니다. 그쵸? 예를 들면, 그쵸? 4A가 180도가 돼야 돼요. 4A가 180도가 돼야 돼요. 그러면 A는 180을 4로 나누면 4, 4, 16, 20이 되고 4, 5, 20. 아, 45도구나. 그러면 하나의 외곽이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45도가 되는 거고 여기는 135도가 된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135도가 된다. 그러면 하나의 외곽이 45도가 된다라고 하면은 외곽의 총합 몇 도가 돼야 됩니까? 360도가 돼요. 외곽의 총합은, 그쵸? 근데 하나의 외곽이 45도라고 했으니까 360도라는 것을 n각형으로 나눴을 때 그게 45도가 나오면 된다는 거죠. 맞죠? 자, 그래서 몇 각형을 누구로 나눠야만 45도가 나오냐 이겁니다. 잠깐만요.